오케이, yes or no?
와, 다행이다!
모잉양이 왜 얘기 안 하냐?
야, 여기가 그렇게 만만하냐?
이번 주 게임 yes or no? 짜잔!
오,
이게 투표 배지예요, 배지.
뭐야?
개귀엽네.
Yes인지 no인지 그냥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 카드 이렇게 섞어요. Yes or no?
약간 이거 질문 그거 아니야? 맞으시겠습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뭐 그런 거 같은데?
자, 이걸 이렇게 까보는 겁니다.
빨간색.
빨간색이 yes, 빨간색이 no라고 합니다. 어떤 의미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어쨌든 yes와 no가 나옵니다.
나라 퀴즈쇼인가요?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Yes or no?
Yes!
난 no.
Yes!
1등 시민 하우카우.
아,
예!
아, 참! 여러분들!
1등 시민!
여러분들! 다 들어! 자, 1등 시민 하우카우 yes표가 더 많죠?
네.
나이스.
그럼 하우카우님은 다음 턴까지 1등 시민 하우카우를 연기해 주셔야 돼요.
아, 이 하등 시민.
평소처럼 그 깝죽대지 마시고 그 정신 맑아진 하우카우 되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카우야, 오늘 기분이 어때?
홀가분하고 상쾌하네요.
Yes or no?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니까 yes를 하겠습니다.
아, 3대3?
부정적이고 싶었어 갑자기.
아, 부정적이고 싶어졌어? 공개! 멍청한 김여까!
오케이, 아, 그렇지.
야, 이걸 사네.
야, 멍청한 김여까.
모인씨, 멍청한 친구를 보듬어줘야죠.
이게 만약에 yes가 더 많았으면은 genius 김여까 해야 돼.
근데 놀라운 사실, 이것 또한 예상을 했다면?
친 사람이야. 카우는 이제 1등 시민 끝난 거고 이번 턴에.
어우, 야, 1등 시민 힘들었다.
그리고 역가임은 이제 안 걸린 거지. no가 됐으니까. 이제 뭔 느낌인지 확실히 이해했지.
재밌네.
Yes or no?
Yes.
Yes.
Yes가
Yes.
분석을 해보자.
Yes.
No.
아, 이거 통깡이를 따라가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
아니, 왈도쿤 들어봐봐. Yes를 가야 도파민이라니까?
참고로 yes no 3대 3이면 무조건 yes가 됩니다. 4대 2? 아!
Yes!
난 아닌 거잖아.
네, 그쵸. 이제 끝나면은 여러분들 4명한테 들어갑니다.
아, 뭐야?
예, 이러면 왈도쿤은 못 살아요. 왈도쿤 못 받고요.
아니, 이게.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좋은 거가 지금 나올 줄 몰랐지.
통깡 큰일 났어. 우리 애들 진짜 계열받았어.
누가 너 고를래? 너라도 저기 갔으면 5명 다 받았잖아.
통깡아, 너가 외롭게 혼자 있는 거 형을 못 보겠다는 걸.
그건 좀 고마울지도. 자, yes or no?
Yes.
야, 이거 하우카우 못 먹어도 계속 구하네, 이 자식은.
우리는 노예가 되지 않는다.
난 너를 끝까지 유지하겠다.
Yes or no?
야, 일단 모임 꺼져봐.
야, 델로야, 참아라. 어차피 너 왈도쿤에서 상대 안 돼.
요거는 딱 그거예요. 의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델로가 아무튼 yes고 no인 거예요.
나는 그냥 no야, 그냥 델로.
얘들아, 애그 나 괴롭혀.
근데 뭐 난 그냥 너가 yes인 것뿐이야.
이거 완전 개새끼들.
자, A or B?
난 A.
나는 B. A or B? <laughs> 다모임 채드 오늘 컨텐츠 망하면 어떡하지?
통깡, 그런 멍청한 생각하지 마. 너에게 기적 같은 이 컨텐츠가 우리에게 있어선 기적인 거야.
왈도 채드!
맞아.
왜 아무도 모잉치를 찾지 않는 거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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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모잉 채드.
통삐삐.
영어 해봐.
You so idiot. Stop. 나 이쪽 가고 싶다.
다음 질문 가보지.
저기 기가체제 형님들, 제가 이제 뭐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닥치고 그냥 선택해.
그럼 형님들 말 믿고 yes를 한번 가볼게요.
그래, 대삐삐 잘 생각했어.
아니, 나 yes 해볼래. 난 yes 해볼래. 그러면 yes or no?
친구 엄마.
예, 저 친구 엄마 좋아합니다.
친구 엄마 졌어.
아, 야! 이게 뭐야?
엄마 친구 아닌 게 어디야?
오.
Yes or no?
나는 또 yes.
난 no.
Yes.
공개.
어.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컨텐츠 준비한 통깡이입니다.
얘들아 접지 마.
너희
계속하자 같이.
모인씨, 미드 크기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이런 개.
모잉, 평소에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항상 WWE 잘 받아줘서 고마워.
모잉아, 지금 이거 다 거짓말이라는 거야.
어?
이거에 반대잖아.
좋지 않아.
저희 오래오래 해요.
얼마 안 보겠다는 뜻이죠?
모인씨 접지 마요.
접으라고죠?
모잉 걱정하지 마. 나처럼 공부 열심히 하면 멘사도 갈 수 있으니까.
아니 지능 발전이 아닌데.
아 그래? 야 모잉, 합방에 너 자리는 필요 없어. 꺼져.
저거 너무 진심이다.
Yes or no?
난 yes.
이번엔
아, 나 no할래.
나쁘지 않네.
오케이, yes or no?
와, 다행이다!
와!
도쿤 형, 내가 이번에 고양이 카페 하나 알았는데 한번 같이 놀러 갈래?
진짜? 가볼까?
가자.
오까에리나사이냐.
주인님 왜 빨리 안 오냐?
고양이들 두 발로 걸어다니는데?
모잉양이 왜 얘기 안 하냐?
뭐 하는 거야 혼자서?
아, 싫다.
여기가 그렇게 만만하냐?
싫다냐.
이거 메이드 냥체 직원 교육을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오면 꺼져라냐?
열심히 하겠다냐.
어떻게 열심히 할 건데?
야, 진짜 제대로 하는 양이가 보고 싶은 거냐? 오카에리나사이 고주신사마냐.
넌 이름이 뭐니?
통깡이다냐.
야, 흰둥이 꺼지고 다시 보라돌이 일로 와봐.
냥냥.
야, 애교 물어봐.
우리 주인 냥냥 불러줘서 고맙다냥.
A or B?
이번에
반만 나왔네. Let's go.
야, 장례는 죽는 거잖아.
장례요?
죽이려고.
야, 잠깐만.
뭐야, 우리 죽어?
장례야?
아니야, 이거 한국어 이슈다, 한국어 이슈.
와우, 친구들! 아저씨야!
막 그냥 해버린다고 이걸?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의 속을 시원하게 긁어드릴 단한성 김한백입니다.
저 왈도쿤이 이번에 집값 모든 것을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건 없고 그냥 놀고 싶습니다.
그러면 정치인이야.
제가 이번에 새로 신작 찍었거든요. 한번 봐주실래요? 개구만 아저씨인데 X라고. 야, 너도 와 빨리. 아, 그리고 여기는 X 여자친구예요. 약간 NTR물이거든요.
김모잉, 넌 뭐야?
나 뺏기는 역할.
이런 거 아니에요?
너 뺏기는 역할이구나.
이 비디오 테이프는 뭐지?
요새 누가 비디오 테이프 봐. USB겠지.
거기에는 정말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는 통깡이가 있었다.
그 와중에 정치인 찍은 애들 옷도 색깔 다 이렇게 나왔냐?
멈춰! A or B, 난 B.
야, A 계속 있을래 나는.
A or B?
대공.
대공 왈도쿤.
안녕하세요, 아이돌 왈도순이에요.
나와 함께 기쁨을 누리지 않겠어?
오빠 돈 얼마 있는데요?
푹 찌르면 나오는 게 돈이라고.
아니 이거 아이돌이 아니잖아 이거. 이건 상황극이 아니라 그냥 선호도 조사였는데. 아, 원래 북부 대공 왈도쿤이었어. 보인 뭐야?
와 개멋있다.
야, 이거 너무 잘 그려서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
대공 오빠.
나한테 다가오지 말고.
아, 잘생겼잖아.
북부 대공은 보통 차갑고 싸가지 없다고.
그게 좋은 거지.
넌 죽어라.
Yes or no?
오랜만에 누원 박을까?
난 계속 yes.
슛!
신들.
Yes or no?
Yes.
이번에도 yes.
뭐 먹어도 go라고 했지.
No.
슛! 아!
한 명씩 기염 폭발하세요.
나 정말 귀여운 유튜브에서 애니메이션 올리고 있는 하우카우예요, 냥.
와 카메라 고생했다.
뭐야, 다 구할 수 있는데 왜?
안녕하세요. 저는 29살이고 인천에서 귀염을 맡고 있는 델로략국이에요.
그래 고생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귀염 댕댕이 통깡이에요.
여기 내 옆에 앉아볼래?
은하다 은하다.
치지직에서 백살 마녀 버튜버 담당하고 있는 모잉이에요.
야, 너 나가.
Yes or no?
나 yes.
예.
한번 해보자. 있어 보인다. Yes.
Yes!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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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고른 사람은 본인 오른쪽 사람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하면 됩니다. 돌아가면서.
영미야 사랑한다.
젠장 여까 나도 자네가 좋네. 형. 혀 넣을게. 어때 형 사랑해.
나도.
니도 이래놓고 뭘?
야, 네가 먼저 시작한 거야. 사랑해.
뭐야 저거?
네가 나쁜 거야. 사랑해.
네, 여기까지.
카오야. 이탈리안 홀스타인 진 널 사랑해.
나도 사랑해. 아, 그 모잉씨 그 사랑하긴 한데요. 저는 임자가 있어서.
임자가 있다고?
너 진짜 있어?
아니 미친놈들아, 니들이 그런 반응하면 내가 입장이 이상해지잖아.
뭐야.
야 잠깐만, 야, 아니, 너 가만히 있어봐.
거야.
너 가만히 있어봐. 뭐야 여자 냄새 나는데?
저 형 귀에 있는 이거 주인 인식표가 있었네.
다 꺼져, 다 꺼져.
여까야 어쩌다 보니까 순서가 이렇게 됐네. 아, 혹시 나를 봐주지 않을래? 여까야 잠깐만 나 좀 봐줘. 왜 자꾸 있잖아.
왜?
너를 사랑해 왔어. 나 좀 봐줘 제발.
아니야 이게 사랑 고백이 아니라 그냥 평소에 고마우니까.
아 고마우면서.
아 그래 뭐 갑자기 왜 고백을 해 너는.
여까야 맨날
내가 모르는 거 물어보면 맨날 알려주고 고마워 사랑해.
너 화이팅.
자 yes or no?
Yes.
오케이 no.
샷! 아니 잠깐만 야 얘들아 머리 봐봐.
바보털이 없어졌는데?
근데 이쁘긴 하다 캐릭터.
모잉?
네? 무슨 일이시죠?
1 더하기 1은?
당연히 2 아닌가요?
와!
도마뱀은 영어로 뭐야?
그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학습 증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야, 이거 똑똑한데? 똑똑한 거 맞는데?
그러니까 피아노도 똑똑해졌네?
머리 통통? 아, 여전히 맑고 청아한데 뭐지?
플라시보 효과가 뭡니까?
델로쿤, 설마 플라시보 효과 모르시는 거예요?
급하게 치지 말고.
소리 난다.
귀멸의 칼날의 호흡법이 몇 도 이상에서 유지하면은 그 반점이 생기는지 아세요?
그거는 애니메이션이라.
뭐예요? 무슨 소리야? 귀멸의 칼날 현실이에요.
아유, 죄송합니다. 이 친구 병원에서 방금 나왔어요.
다른 건 다 없는데 듀얼 몬스터즈의 정령은 존재해.
이 친구도 나와.
자, yes or no?
Yes.
난 no. Good? 어, 야자 타임. 야, 델로야, 요즘 애들 관리 안 하냐?
아이, 죄송합니다 형님, 잠시만요.
야, 하우카우 왈도쿤, 쟤네들 관리 안 하냐?
관리한다고 관리가 되는 애들이 아니라서요.
됐고, 지금부터 관리해봐 그러면.
도쿤, 나는 잘 못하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야, 여까야.
예, 유명 김여까.
아니, 그렇게 그런 거 아니고.
저 한번 들어주겠습니까?
말해봐.
2주 마초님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
상태 안 좋은 원인은 뭔데?
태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가 관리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여기 아니지 밖이야?
야자 타임인데 왜 후임 갈구기가 됐지? 야, 델로야, 나한테 통깡 형이라 해봐.
통깡 형!
야, 우리 이런 거 전혀 수치스럽게 생각하지 않아.
그러면 너도 이제 쟤네한테 시켜.
야, 너희들 델로 형이라고 해봐.
영규 형 밥 사줘.
아이, 너 합격!
영규 형!
왈도쿤 일로 와봐.
<laughs>
예.
델로 형이라고 빨리 해봐.
네.
델로 형 해봐.
델로?
응.
<laughs> 통깡 형이라 해봐.
통깡이 형.
야! 너 가, 그냥.
Last yes or no?
Last yes.
마지막은 no.
아,
고개! 오!
코인토스가 뭐야?
영화 주인공 그거야.
그거다.
뭐야, 죽는 거요?
카오는 코인토스 안 해도 된다. 내가 먼저 한다.
이거 머리가 앞이야.
델로.
얘들아, 나 어떻게 하는 거야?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알키 위.
어?
아이, 멍청한 것들. 이렇게 하라고.
결국엔 살아남는 내 승리인 건가? 아이, 저 허접들.
야!
오. 야, 설마 진짜 죽이겠냐?
오.
야, 노인을 위한 나라가 있었네, 씨.
자, 오늘 이렇게 Yes or No 컨텐츠 해봤습니다.
오, 재밌었다.
자, 구독권 5장 왈도쿠님 제외하고 지급 들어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통깡의 보드게임 재미가
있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5개 선물 감사합니다.
더 이용하겠다는 거야, 이런 거?